오, 뭐야. <laughs> 저거 비행기 띄울 돈 없어서 저걸로 하는 거 아니야? 연료 없어서? <laughs> 각도 잘 안 맞는데? 우리 행보관님 닮았다. 행보관님.
난도 높은 야간 집체 비행으로 주체 열병식의 새 경지를 개척한 영영한 비행사들이 경축의 이밤 황홀함과 신비경의 극치를 펼쳐놓으려 또다시 활주로에 나섰습니다.
주체 열병식. 멋있게 찍으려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열병 항로에 오르기에 앞서 국기의 숭엄한 경의를 표하는 우리의 비행사들.
아우, 스멜. 음악이 무슨 그 서커스 음악 같냐? 서커스 음악.
저 하늘에 길은 많아도 우리의 항로는 충성과 위훈의 오직 한 길뿐. 조국 수호의 열망으로 높뛰는 붉은 심장에 저 영광의 기폭을 새겨안고 준엄한 결전의 하늘길에 웃으며 오르던 전화의 영웅 비행사들의 그 정신은 오늘도 굳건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국수호 중요하지. 쟤네들 두세 대 비행기 타고 다른 나라로 월남하지 않았나? 뭐 일본도 가고.
이제 우리의 은빛 날개들은 7월의 경축광장 하늘가에 위대한 전승 72세 드리는 하늘 초병들의 다함없는 경의를 담아 오각별과 숫자 70 부채살 비행운을 새기게 됩니다.
저 전승절 70주년이 설마 6.25 전쟁 승리를 축하하는 거야? 저 싱크가 안 맞는 거 보니까 후녹음한 거 같은데.
영웅적 인민공군이 새겨온 충성과 위훈의 항로를 전승광장으로 이어주신 최고사령관 동지에 대한 다함없는 고마움과 열화의 흠모로 가슴 끓이며 억센 기순 높이 추켜들었습니다.
연습 많이 했겠지? 음악을 좀 다른 거 썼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형.
광장 통과 승인한다.
오, 좀 멋있는데?
전승절의 밤하늘에 붉은 별이 떴습니다. 유난히도 빛나는 오각별. 저 붉은 오각별은 피눈물의 순환사가 흐르던 이 땅 위에 가장 빛나는 승리의 역사를 펼쳐주고 이 조선의 존엄과 지위를 하늘 끝에 올려세운 위대한 조선노동당의 삼가드리는 영광의 금별입니다.
폭죽 한 방에 한 100만 원 하지 않을까? 어우, 1000만 원. 1000만 원. 뭐야? 저 쇼이구 아니야? 쇼이구? 쇼이구 형이 저기 왜 있어? 아, 맞다. 북한이 러시아에 탄약 줬지? 오, 2천만 원. 3천만 원. 인민들의 식량. 근데 좀 멋있긴 하다. 담백하기도 하고 딱 비행기만 집중될 수 있도록 담백하게 잘 꾸며놨네.
장구한 70성상, 우리 조국의 백성의 서사시가 7월의 하늘가에 금문자로 새겨지고 있습니다. 미제를 타승한 전승의 기적을 70년해로 변함없이 이어온 영웅 조선, 영웅 인민의 자존심과 기개가 창공에 치솟아 눈부신 빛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쇼이구 형 진짜 저기 왜 있는 거야? <laughs> 뭐야, 무인기 아니야, 무인기? 진짜 살이 왜 잡히지? 저 팔 아파서 점점 내려가는 것 같은데. 어우, 1000만 원. 어우. 오호. 목표 전방 3km 경대 주의. 오. 오, 멋있다.
당중앙 뜨락의 신념의 활주로를 이어놓고 결사옹리의 항로만을 나를 우리 비행사들의 충성의 신념 세차게 분출하는 뜻깊은 이 밤, 우리 원수님 미덥고 자랑스러운 하늘 초병들에게 뜨거운 덤례를 보내십니다.
오, 멋있다, 멋있다. 쇼이구 형 박수 친다, 박수 쳐. 저 형은 욕을 많이 먹어서 오래 살 것 같아. 게라시모프도 왔나? 게라시모?
Шойгу! Герасимов! Где боеприпасы?
전승절의 밤하늘에 수놓아지는 저 황홀한 비행운은 김정은 동지를 높이 모신 우리의 존엄, 우리의 영광, 눈부신 우리의 미래를 가슴 벅찬 환희와 격정 속에 새겨주고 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높이 모신 우리의 존엄, 우리의 영광, 눈부신 우리의 미래를 가슴 벅찬 환희와 격정 속에 새겨주고 있습니다.